1절에서 7절까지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같이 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종아, 너는 참 대견하다, 대견하다. 엄지척 변함없이 새벽 제단을 지키는 집사님은 참 훌륭하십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제목 섬김의 자세. 베드로 전서가 이렇게 5장까지 해서 끝나는데 지금 4장까지 지난 토요일까지는 고난에 대한 문제를 참 심도 있게 다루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네로 황제의 이 박해가 점점 점점 다가오는 것을 아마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으로 알았는 것 같아요. 아니, 네로의 핍박 그 이전에도 사실은 예수 믿고 믿음 생활한 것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이 베드로 전서의 주제를 생각하면 연예인 고소영이를 생각해라. 고난. 그러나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으면 영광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 그래서 고난, 소망, 이 영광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어요. 자, 그런 면에서 오늘 이 5장은 특별히 우리 섬김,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 또 온 교우들이 섬겨야 되는데 섬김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 이것을 보여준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1절에 보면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한다. 또 5절에 보면 젊은 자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첫째로는 이런 말씀입니다. 장로들의 섬김의 자세.
또 두 번째로는 5절에 젊은 자들의 섬김의 자세. 자, 그러면 첫째, 장로들의 섬김의 자세는 여기 1절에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이 문장에서 핵심이 뭐냐? 장로들이 아니라 너희 중, 너희 중. 그러니까 반에 이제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을 <clears throat> 반장을 세우잖아요. 반장을 세울 때 그 반장이 누구냐 할 때에 학생 중에 한 명이다. 이걸 우리가 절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1절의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너희 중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장로다. 장로들도 너희 중에 한 사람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 근데 이제 이 성경이 말하는 장로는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목사와 장로를 다 포함하는 겁니다. 여기 서 있는 목사도 성경에서는 장로. 자, 그래서요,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목사, 장로, 감독. 이 성경에 보면, 특별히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이 교회의 세 가지 직책이 나와요. 목사, 장로, 감독. 이 세 직책 중에서 누가 제일 높은가? 그 말이에요. 누가 제일 높아요? 다행이에요. 대답을 안 해줘서. 이 질문이 틀렸거든요. 누가 더 높은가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장로, 목사, 감독, 권사, 집사 이런 것은 신분의 차이가 아닙니다. 더더구나 무슨 차이는 아니에요. 계급의 차이는 더더욱 아니에요. 근데 우리 한국은요, 유교적인 사상이 알게 모르게 쫙 깔려 있어서 다 계급으로 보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가지고 뭐 장로가 제일 높다, 목사가 제일 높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기능, 사명만 다를 뿐이지 다 학생들은 다 학생인 것처럼, 성도는 우리가 다 성도다. 이걸 잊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장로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집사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성도고, 이걸 얘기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 중 이제 장로들에게 권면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할 때에 나는 누구예요? 누구예요? 여기서 나는이 누구냐고? 베드로. 그러니까 베드로, 우리는 베드로 12 제자, 12 사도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장로란 말을 여기서 이렇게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염두에 둘 필요가 있어요.
교회를 잘 섬기는 리더 혹은 지도자를 통칭해서 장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 말씀이에요. 근데 이제 이 장로에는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으로 우리 장로님 할 때에는 이 치리권이 있어요. 치리. 치리라고 할 때에 다스리고 잘잘못을 시시비비를 가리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사실은 이 치리한다고 할 때에 정확한 그 원문은 잘 섬긴다. 또 참으로 다른 사람들이 희생하지 못한 일을 대신 희생하고 헌신한다. 이런 의미가 치리예요. 치리. 그래서 항상 헌신해. 여기 나중에 보면 이 뒤에 나오는 것이 알지만 3절에 보십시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본이 되는 것. 이걸 얘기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치리권이 있고, 이 오늘날 우리 목사들에게는 치리권과 말씀 강단권이라 그랬죠. 말씀 선포. 그래서 이 전도사, 강도사, 말씀 강론할 강자. 근데 어감이 좋지 않아서 우리 교단에서는 신학을 졸업해서 그냥 전도사, 목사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제 교육을 받으면 강론할 강, 길도자, 그래서 강도사 이런 제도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어쨌든 목사나 장로나 다 통칭해서 오늘 성경은 이 장로라고. 그래서 베드로도 자신을 장로라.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 장로의 가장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고난의 증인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난의 현장에 기꺼이 동참하는 사람. 그래서 여기 잘 보십시오. 이 칼빈이란 우리 종교개혁자는 하나님께 그런 기도 제목을 했다고 기독교 광야에 이렇게 얘기해요. 나도 양무리 중에 하나임을 늘 기억하게 하십시오. 양무리 중에 하나임을 늘 기억하게 하십시오. 나는 특별한 존재가 아니다. 이거 굉장히 우리들에게 중요한 의식이에요. 모든 성도들 가운데 나도 한 사람이다. 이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베드로는 특별히 여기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양무리를 치되, 이게 뭐예요? 치다, 이 말은 먹이다, 그 말이에요. 먹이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을 우리가 양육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먹여서 뭐 좋은 옷을 입히고 얼굴이 잘생기고 뭐 이것보다 더 본질적인 것은 먹여서 살리고 건강을 주기. 제가 아주 감명 깊게 봤던 드라마가 있어요. 그 의사 돌담병원 나오는 그 드라마 이름이 뭐죠? 제목이? 예? 낭만 의사? 낭만 닥터. 낭만 닥터의 그 남자 주인공 이름. 예? 한석규. 오, 한석규. 제가 그 드라마를 보면서 한석규 팬이 됐어요. 진짜 연기를 잘하더라고. 근데 그 드라마에 보면서 제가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 돌담 병원이 완전히 그 교회더만 교회. 근데 그 한석규가 드라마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그 의사들이 정치적으로 뭐 출세하고 뭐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한석규는 그런 쪽은 탁 담을 쌓고 오직 의술에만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대목, 수술실에는 오직 살려야 할 환자밖에 없다. 그런 대목 생각나요? 안 봤으니까 모르죠? 다 이렇게 수술실에는 오직 살려야 할 환자밖에 없다. 왜냐하면 다른 의사들이 어용 의사들이죠. 뭐 살려라, 살리지 말아라, 복잡하다, 어쩌다, 왜 이런 사람을 데리고 오냐 막 난리가 나니까 이 한석규가 탁 하는 말이 오직 수술실에는 살려야 될 환자밖에 없다. 참 멋진 대사였어요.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살려야 될 영혼밖에 없다. 제가 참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교회 안에, 창조교회 안에 진상들이 있었었다. 지금도 있다가 하면 또 난가? 이럴까 봐. 그 진상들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가져본 성도들 없어요? 저 양반은 왜 우리 교회에 와서 나로 하여금 내 눈에 띄어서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가? 이런 분들 없어요? 있었었지요? 앞으로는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여기 양무리를 치되 하나님의 양무리를 잘 말씀으로 먹이는 것 그렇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참 저도요, 이 설교 세미나니 뭐 수사학이니 이런 것 저런 것 공부도 하고 해봤는데 결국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진실로, 제가 요즘에 그런 말씀 가끔 하잖아요. 진짜 목회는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게 발버둥 치고 해봐도 안 되는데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탁 뒤집어지더라. 목회는 평생 동안 잃어버릴 영혼을 살려내는 것. 은퇴한 원로 목사님이 하신 분. 그게 참 맞는, 평생 동안 잃어버린 영혼을 잃지 않기 위해서 부둥켜 안고 씨름하는 것이 목회다. 평생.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때요? 나는 마음에 안 든 사람은 제끼고 마음에 든 사람만 함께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안 돼. 그러면 안 돼. 목사는 평생 동안 그 영혼 부둥켜 안고 씨름해야 되지만 우리는 평신도니까 마음에 든 사람만 하겠습니까? 어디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냐고. 지금 그래서요, 1절에 너희 중 장로도 너희 성도 중에 한 사람이라. 이 말은 우리가 기능만, 직분만, 사명만 다르지 신분은 똑같다. 이걸 우리가 절대 기억하자. 하여튼 요 며칠 사이부터는 아멘이 사라져버려. 아멘 부대가 좀 안 와버리면은 더. 아멘. 아멘. 마스크를 벗었을 때는 웃기라도 하면 이라도 보이는데 이가 안 보이면은 삼이라도 보여야 돼. 개그를 해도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 그래서요, 여러분이나 저나 진짜 이 문제 갖고 씨름하고 기도해야 돼. 하나님 사명 붙잡아요. 이거 정말 방송실 <coughs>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 아이고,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우리 용에서 집사. 세상에 은유가 깨워서 일어나가지고 오는데 오늘 아침에는 혼자 일어났대. 근데 은유가 지금 8살이에요? 8살, 1학년. 참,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그것도 각방 쓴대. 아, 그런데 지 방에서 엄마가 틀어놓은 이 벨소리 듣고 엄마 방으로 건너와서 엄마 일어나. 그런데 얼마나 감사한지 기대가 돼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계속 그런데 기도해 줘야 돼. 계속. 가다가 꼭 이런 고비가 있거든요. 계속 기도. 자원함으로 하라 그 말이에요. 자원. 우리 권사님도 새벽에 반주해 주니까 반주 안 해주면 일부 때도 내가 그치면 찬송이 싹 그쳐버려요. 근데 반주를 해주니까 물도 한 모금 마실 수도 있고 박자가 틀려도 갈 수도 있고 얼마나 감사. 근데 또 걱정이 돼. 또 최민영 권사님 안 오면은 또 그 날을 누가 반주할까? 에븐 집사님 좀 배워볼까? 바랄 것을 바라세요. 하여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자원함으로 하되 그 다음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기꺼이. 예, 성경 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미가서 3장 5절, 구약 성경 미가서 3장 5절, <clears throat> 구약 성경 1292페이지 한번 찾아보십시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요즘 우리로 말하면 봉투 주면 잘 될 거예요, 복 받을 거예요, 형통할 거예요. 그 얘기. 또 그렇지 않으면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하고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낯이 캄캄할 것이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없다. 감동이 없어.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그게 참 우리에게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여러분 누가 좋아요? 나한테 밥 사준 사람, 그렇죠? 나한테 뭔가 주는 사람 좋죠? 네, 그것이 우리의 영을, 감동을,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지는 않다. 우리 교회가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 물론 또 내가 모르는 사람이지, 기도 처음에 와서 어디 가서 기도 받고 하고 뭐 이름 지어오고 뭐 이런 분들이, 요즘에는 제가 그런 분들이 없는 것이 참 감사해요. 또 모르지, 말만 이제 내가 싫어하니까 갔다 와서는 뭐 안 해. 근데 기도 받으러 가서 보십시오.
무슨 소리 하는지. 그리고 감사헌금 하면 뭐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충성히 먹으면은요, 우리 자녀들도 그러잖아요. 쓸데없는 것 안 먹어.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우리 교회 모든 예배, 특별히 새벽 예배 꾸준하게 나오면 성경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충분히 공부할 수 있어요. 말씀을 잘 먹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저는 새벽 기도인데 뭘 목사님 그렇게 설교 오래 하세요? 말씀을 충분히 먹으면 기도는 저절로 될 수밖에 없다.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건강한 우리 자녀들도요, 엄마가 정성을 다해서 주면은 쓸데없는 불량식품 안 먹고 잘 자라요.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잘 해주는데도 안 먹으면 그 애가 문제. 서로 잘 준비하는 엄마, 잘 먹는 자녀, 이게 같이 이렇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건강합니다. 여기 잘 양무리를 치되 어떻게 하라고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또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주장, 주장, 주장. 맡은 자들에게 주장, 임의로 자기 마음대로 점령하는 그런 모습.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게 장로들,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 장로가 이 본이 되라. 복사한다 그 말이에요. 복사. 나처럼 신앙생활을 하십시오. 이게 될 수 있어요. 물론 부족한 점들이 있지만 그 말이에요. 본이 되라. 참 우리가 중요하다 그 말씀. 참 본이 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본이. 그래서 <clears throat> 믿음의 좋은 멘토들이 우리가 되는 것, 본이 되는 것. 그럴 때에 여기 보십시오. 그 대가 4절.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고난 없는 영광 없고 십자가 없는 부활 없고. 참 우리가 그래서 정말 기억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나의 모든 삶에서 이 참 기억해야 돼요. 두 번째로 우리의 젊은 자들의 섬김의 자세, 5절 보십시오. 이와 젊은 자들아. 여기 이 젊다 이 말은 상대적인 젊음이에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우리에게 젊음, 지도자들에 비해서 지도를 받는 우리 성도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순종은 뭐예요? 발 아래에 내 자신을 밀어 넣는 것을 순종해. 근데 순종과 반드시 짝을 이루는 것이 겸손입니다. 겸손. 여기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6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나는 겸손한데 순종은 못합니다. 그건 가짜예요. 나는 순종하는데 겸손은 안 됩니다. 이건 가짜예요. 순종하는 사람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겸손한 사람은 순종이 같이, 이건 꼭 같이 갑니다. 같이 가. 이 겸손하면은 가장 아름다운 모델이 성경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이 겸손의 최고의 모델이에요. 제가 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잖아요. 이제 성경학자들은 누구의 발을 제일 먼저 씻었을까? 가룟 유다의 발을 제일 먼저 씻었을 것이다. 가룟 유다의 발을 먼저 씻어야 다른 제자들 발을 못 씻을 발이 없잖아요. 근데 드디어 누구 차례가 됐어요? 베드로 차례가 됐어요. 발을 예수님이 씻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선생님, 무슨 일입니까? 제 발은 절대 씻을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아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내가 네 발을 씻지 않으면 너와 내가 아무 관계가 없다. 그랬더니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래요? 깜짝 놀라면서 그러면 내 몸도 다 씻어 주십시오. 하여튼 이 베드로의 기질 놀라코스타. 안 된다고 했다가 금방 또 다 하라고. 이 모습이 꼭 누구 모습이에요? 응? 누구 모습이냐고. 목사님 모습이라고 안 해서 천만 다행이에요. 다 내 모습이죠. 다 우리 안에 다 이런 기질이. 발 씻어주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내 몸을 다 씻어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이미 목욕한 자에게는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고 발만 씻는다 이 말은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의 문제 갖고 고민하지 말고 이제 일상의 삶 속에서 죄를 회개하며 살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참 아마 근데 저는 그 말씀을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늘 해요.
제가 예수님이라면 베드로가 발을 이렇게 탁 못 씻는다고 할 때에 김은성 목사의 스타일로는 예수님한테 뭐라고 했을까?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인간아! 그러니까 네가 씻어주지. 여태껏 하고 가만히 있다가 내가 씻어오니까 이제서 나 씻은지 말라고 그러냐? 김은성 목사 같으면 틀림없이 그랬을 거예요. 그동안 서로 씻지 않고 눈치 보고 밥만 꾸역꾸역 처먹고 있으면서 이제 내가 씻으니까 그래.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씻어줘요. 다. 이게 예수님의 겸손. 근데 왜 겸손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의 겸손은요, 우리의 순종은요, 사실은 그 근거가 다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겸손했고 우리도 겸손하고 장로들도 겸손하고 젊은 자들도 겸손하고, 이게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겸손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다. 내가 저 사람은 겸손한 사람, 저 사람은 겸손하지 않으니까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과 그런 내 자격이 나에게는 없다. 주님이 겸손하라고, 주님이 순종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겸손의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본이 되었어요. 본이. 그래서 우리는 주님처럼 그저 닮아갈 뿐이고 주님처럼 살아갈 뿐이에요. 완벽하지 못해서 늘 기도하고 회개하고 도우심을 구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다 여기 5절 보십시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서로 서로. 이게 뭐예요? 겸손의 근거가 똑같기 때문에 다 서로 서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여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것이 그래서 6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이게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 말씀이. 그래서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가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시간, 이거를 기다리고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
예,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섬기는 사람들의 자세, 섬김의 자세의 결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 염려란 말은요, <clears throat> 마음을 나눈다는 얘기예요. 마음을. 여러분, 정신이 나뉘는 것이 뭐예요? 정신분열증이에요. 마음이 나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98%가 우리가 염려해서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염려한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 염려해서 소용도 없는 것들을 염려해. 이런 것들을 다 주께 맡기라. 이 말은 내 던져버려라. 주님께 던져라. 내 소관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한 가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뭐예요? 내가 오직 너희만 사랑하니 너희도 오직 나만 사랑해라. 이 말씀. 다 염려를 주께 맡겨. 왜요? 그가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에. 케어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를 보살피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양육, 챙겨주고 책임져 주시고, 이 주님이 우리를 돌보실 수 있도록 염려를 다 맡기는 사람은 증거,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그게 뭐냐? 겸손하고 순종하는 것. 겸손하고 순종하는 사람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것. 내 모든 삶은 우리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섬김의 자세. 우리는 때로는 장로의 자리에서, 때로는 젊은이의 자리에서, 때로는 섬김의 또 겸손의 자리에서 우리의 순종의 모든 삶이 본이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데 있습니다. 주여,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본받고 우리의 또 젊은 자들이 우리를 본받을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